코로나 정국이 한 달을 넘기면서 완치자가 크게 늘고 얼어붙었던 분위기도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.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마음만 굳게 먹으면 이겨낼 수 있다고 완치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방심은 금물이겠죠. 사람 사는 세상, 오늘은 코로나 정국 속에 희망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정동원 앵커가 만나봤습니다.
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이 주째 안동의료원에 격리 입원 중인 여든여섯 살 최을생 할머니. 치매 증세가 심한 탓에 처음엔 가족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다 합니다.
밥을 안 드신다든지 병실 혼자서 나가려고 한다든지 그런.
대구에 있는 딸이 전화로 안심시킨 뒤 의료진들의 보살핌 속에 지금은 회복해가고 있습니다. 자신을 대신해 어머니를 돌봐주는 의료진에게 딸은 감사의 편지를 보냈습니다. 처음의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.
밥도 잘 드시고 지금 잘 적응하고 계시니까 아마 좋아지실 거라고 믿어요.
지금까지 발생한 경북의 확진 환자는 천백오십 명, 이 가운데 삼백이십육 명은 완치돼 퇴원했습니다. 서너 명 중 한 명꼴로 완치된 겁니다. 하루 신규 환자는 열 명 안팎으로 줄고 완치자는 하루 수십 명씩 느는 추세라 완치 비율은 빠르게 늘 전망입니다. 자가격리 해제자는 훨씬 더 많습니다. 의성에서 약국을 하고 있는 이아임 씨는 약국에 온 확진자와 접촉해 격리됐다 얼마 전 해제됐습니다. 지금은 음성 판정을 받아 홀가분하지만 당시엔 잠을 못 잘 정도로 불안했습니다. 그래서 확진 환자의 고통을 잘 알고 있습니다.
그 사람들이 죄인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당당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옆에서 많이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.
전염병이란 주홍글씨 낙인 위험을 무릅쓰고 치매에 걸린 확진 할머니를 곁에서 돌본 청도 청년 이야기는 그래서 더욱 심금을 울립니다. 이월 이십팔일 여든네 살 할머니가 확진돼 포항의료원에 입원하자 다음날 손자 서른한 살 박용하 씨가 격리병원에 따라 들어가 이 주간 돌본 결과 할머니는 완치, 본인도 음성인 채로 병원을 나왔습니다. 들어갔을 때 안 무서우셨어요?
무서운 것보다는 저, 저는 뭐 아직까지는 나이도 젊고 제가 걸리더라도 할머니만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.
세 살 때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뜨고 어머니는 재가해 할머니가 박 씨를 키웠습니다. 박 씨에겐 부모 이상의 존재였던 겁니다.
제가 뭐 돈을 많이 벌어서 금전적으로 호황을 시켜드린 것도 아니고요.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된 것도 아니고요. 할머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옆에 있어주는 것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막 돌아가신다 그러면 평생 두고두고 땅을 치고 후회할 것 같아서. 음.
고령자임에도 코로나를 떨치고 돌아온 할머니 곁을 박 씨는 지금도 자가격리 상태에서 지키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국내에 퍼진 지 두 달 정도 지나고 완치자도 늘면서 지역사회는 조금씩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이 카페 역시 한때 십 퍼센트로 떨어졌던 매출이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
일 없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 이제 손님들 좀 오셔서 좀 활기 있게 일하는 걸 좀, 네, 오히려 힘들어도 좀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코로나 터널에 어디쯤 지나는지 알 수 없지만, 그래서 안심하기엔 아직 이르지만 코로나 극복에 희망과 자신감이 쌓여가고 있기에 터널 끝에 있는 봄을 조심스럽게 재촉해봅니다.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.